수출 유인책 발표 64년 6월. 그리고 몇 달 뒤 정부는 각종 수출 유인책을 발표하게 된다. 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해볼 작정이었다. 그도 그럴 것이 환율까지 대폭 올리면서 손해를 감수하고 있는데 기업가들이 따라주지 않으면 말짱 황이었기 때문이다. 때문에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제시했다. 수출만 열심히 하라는 모든 혜택을 아끼지 않겠음. 어떻게요? 수출품을 만들기 위해 들여오는 수입 원자재나 중간재에 대해서 관세 감면을 해주고 수출하기 위해 공장을 짓겠다면 정부가 자금을 직접 융자해주겠다는. 그리고 자금의 대출은 수출 총액에 비례해서 분배하겠음. 와! 물론 수출 기업에 대한 세제 특혜, 금융 특혜 등의 수출 진흥책은 전세계 어느 나라에서나 흔히 볼 수 있는 것이지만 자금의 대출을 수출 총액에 비례해서 분배하겠다는 발상은 분명히 이례적인 것이었다. 좋게 생각하면 한정된 자원을 소수의 엘리트에게 집중 분배해서 자원 낭비를 최소화하겠다는 발상이었고, 나쁘게 생각하면 특정 기업에 몰아주기를 하겠다는 얘기였다. 재미있는 사실은 이러한 집단주의적 성장 방식은 중남미에서는 절대 통용될 수 없었지만 동아시아에서는 크게 주요했다는 점이다. 당시 어느 정도로 특혜가 이루어졌을까? 64년도의 은행 대출 현황을 보면 9대 재벌 기업이 대출받은 자금이 전체 금융기관 대출액의 40%를 차지하고 있었다. 뜨아! 수출의 날 지정 64년 11월. 하지만 결과는 매우 좋았다. 옷을 만들어 해외로 수출하자 곧바로 돈이 굴러 들어왔고, 오, Made in Korea! 싸고 품질도 괜찮구만. 섬유의 수요가 늘자 방직, 방적 공장이 덩달아 호황을 누렸고, 실업자가 줄어들게 되니 사회 전반적으로 구매력이 상승해서 덩달아 다른 업종도 호황을 누렸던 것이다.
생각해보니 예전보다는 장사가 쪼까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수출 주도 성장 방식의 효과는 바로 이런 것이었다. 당시 GDP에서 수출이 차지하는 몫은 겨우 5% 남짓했지만 오늘날 대부분의 국가들은 30, 40% 수준이다. GDP 대비 수출의 비중, 동아시아와 동남아 국가의 비교이다. 그 5%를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여러 파생 효과를 만들어냈던 것이다. 때문에 61년 2%에 불과했던 경제성장률은 수출주도 성장 방식을 택한 64년에는 6%로 치솟게 되었고, 특히 수출은 61년 2천만 달러에서 64년에는 1억 2천만 달러로 6배나 증가하게 되었다. 따라서 정부는 그제야 안심할 수 있었다. 뭐 아니면 도라는 심적으로 단행했던 수출 드라이브 정책이 잘못된 길이 아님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게 된 것이다. 그리고 64년 11월 수출 실적이 1억 달러를 돌파한 날을 기념해서 정부는 수출의 날로 정하고 수출에 기여한 우수업체를 선정해 논공행상을 치렀으니 1등 A기업, 2등 B기업, 이렇게 기업마다 등수가 매겨지게 되었고, 이러한 정부의 발표를 기초로 신용등급이 매겨짐으로써 은행들은 수출금융을 차별적으로 지원하게 되었다. 헐, 하급 석차도 아니고.